안녕하세요. 네. 좀 마스크 좀 벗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또 바쁘신 일정에도 이렇게 또 이렇게 지지해 주시기 위해서 찾아주신 여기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오늘 사실 무소속 출마 이렇게 에 대한 기자회견을 또 이렇게 얘기에 대해서 좀 마음 한구석으로는 좀 가슴이 아프지만 일단은 이 어떤 정의를 위해서 어떤 사심을 다 내려놨습니다. 사실은 제가 공천 자체를 저희들이 못 받았다는 이유로 이 자리에 선 건 절대 아니라는 거를 우리 시민들께 알리고자 이렇게 섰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의 어떤 그 기자회견의 내용에 대해서 누군가는 또 오해의 소지가 있다, 아니면 누군가는 정의를 위해서 싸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판단은 오직 우리 제천 시민, 지역민들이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제천시의회 의원선거 가선거구, 마선거구 예비후보자 유일상 하순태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시민 여러분, 공정과 상식의 나라를 만들기 위한 윤석열 정부의 탄생을 위해 지난 엄동 설안에도 추위와 고통을 참으며 오늘까지 왔습니다. 자랑스러운 국민의힘 당원으로 긍지를 갖고 중앙당, 도당, 당협위원회의 정당 활동을 적극적으로 참여했고 4년 전 땅에 떨어진 제천단양 당원협의회의 이미지 쇄신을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나 공정과 상식은 엄태영 위원장의 편파와 불공정에 죽었습니다.
엄태영 위원장의 손에 피 한 방울 묻히지 않기 위해 자문위원회라는 유령기구를 만들어 원칙과 기준도 무시한 채 자신의 입맛에 맞는 사람들에게만 공천권을 쥐어줬습니다. 그 결과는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공천을 위해 후보자 자격시험까지 치렀습니다. 이 모든 것이 요식 행위일 뿐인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평상시 말하던 공정과 공평은 어디 갔습니까? 엄 위원장이 추천한 6일 지방선거 충청북도 공천심사위원 제천단양 출신의 양심선언 기자회견이 언론에 보도되며 제천단양 지역 정가에서는 일찍부터 공천 학살이라는 루머가 퍼졌지만 사실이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사실이었습니다. 공정성을 기대하던 철떡 같은 약속은 뒤로 한 채 명분 없고 기준 없는 공천을 한 것입니다. 역량은 뒷전이고 엄 위원장에게 충성심이 강한 사람이 공천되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당협에서 구성한 유령기구인 자문위원들에게 평가받는 것은 저희들에게는 너무나도 치욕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방선거 예비후보자로서 분노를 금치 못합니다. 우리가 왜 공천에 배제됐는지 지금도 그 이유를 알 수 없습니다. 비록 늦은 감은 있지만 이제 몸담았던 국민의힘을 떠나려 합니다. 엄 위원장이 하순의 역할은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엄 위원장이 구성한 자문위원에게 평가받지 않고 지역 주민들에게 당당하게 평가받고 무소속으로 출마하여 승리하겠습니다. 제천은 구한말 의병운동의 최초 진원지입니다. 의병의 고장답게 정의로운 시민의 한 사람으로 공정과 상식을 가슴에 담고 오직 제천의 발전과 제천의 행복을 위해 계속 올바른 길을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저희들한테 질의하실 분 계신가요?
예, 제2뉴스통신 최정훈 기자입니다.
예.
엄태영 국회의원하고 소통의 자리를 가지셨나요, 한번?
솔직하게 말씀은 어떤 정책적인 부분은 저희가 시청에서 한번 저희뿐만 아니라 시민들 또 직능단체랑 같이 한 적은 있고요. 자체적으로 그거는 항상 평상시에 공정하게 한다는 말씀을 저희들이 횟수는 얼마 안 되지만 당 사무실에서 한 2, 3회에 걸쳐서 모였을 때 공정하게 하겠다 자기는.
아니, 공천에 관해서 개인적인 뭐 전화라든가.
그래서 저희들이 경선에 대한 질의도 했었고 사실은 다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경선이 아니라 이제 기존 저희들이 했던 전략으로 이게 결론이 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그 총선 때 경선 과정에서 도와주면 다음 그 지방의회 그 기초의회 이제 선거에서는 공정하게 한다. 도와주면 다음 선거에는 공정하게 하겠다. 이런 말만 믿고 저희는 열심히 했는데 지금 이래 되돌아보면 이용만 하고 팽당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미대 황철입니다. 이번 공천은 사실은 권석창 전 국회의원 싹자르기라는 의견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희들이 지금 제가 기자회견 내용도 있지만 저희들은 자문위원회라는 정식적인 건 아닙니다만은 그 자문위원회를 구성하여서 거기서 의견을 도당에 제출하고 도당에서 필요한 데이터를 준다고 그렇게 저희들도 들었습니다. 근데 권석창 라인, 누구 라인 이런 거는 사실 지나간 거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런 거를 만약에 대입을 하게 되면은 사실 지금 여기 계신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그 원칙에서 위배된다 이렇게 생각해요. 왜 그러냐면은 저희들은 같은 다 당의 일원이고 당원이고 또한 누구 후보를 지지한다, 누구 후보를 지지한다 이런 거는 이런 자유 대한민국에서 있을 수 있는 얘기라고 충분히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거 같으면 윤석열 대통령 후보와 원희룡 대통령 후보가 있을 때 우리 엄태영 위원장은 원희룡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그 대입을 맞다 보면 앞으로 우리 엄 위원장님도 공천에서 배제되지 않겠느냐. 왜 국회의원은 그렇게 가야 되고 저희 진짜 풀뿌리 민주주의로 해서 현장에서 뛰는 저희들은 왜 그런 억울함을 당해야 되는지 사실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그거는. 예.
그러면은 이번에 경선에도 참석하지 못하고 공천이 배제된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그거는 저희들이 그 자문위원을 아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자문위원회는 또 당의 고문들이 또 계시고 거기서 어떠한 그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부분이 분명히 저희들이 지난 총선 때부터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요 말씀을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들이 2020년도 후반기 원 의장단 구성을 하는 데 있어서 사실 그 저희들이 의장단 그 8대 의회 13명의 의원 중에 전반기에 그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저희들도 마찬가지인데 전반기에 한 사람들은 후반기에 안 하기로 약속을 하고 전반기에 저희들이 어떤 형식적인 투표 행사를 하면은 민주당에서 추천한 인, 또 저희 당에서 추천한 인들을 이렇게 투표를 해서 원만히 해결이 다 가는 이런 구조입니다. 시스템이. 근데 후보자가 누군가에 따라서 당에서 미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저희들이 원래는 이 저희 의원들끼리 합의하에 이렇게 하게 돼 있습니다. 뭐 여기에 상당히 오랫동안 기자 생활을 하셨던 분들이 뭐 농담 삼아서 3선 4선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원 구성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그 의원들끼리 뭐 의장단이 누가 되든 간에 그 다수당에서 원래는 의장과 자치상임위원장과 산업위원장 이렇게 또 활동을 의정 활동을 하게 되고 소수당에서는 부의장과 운영위원장을 원래는 이렇게 서로 저희들이 그 임무를 맡게 돼서 하게 되는데 저희들이 사실 후반기 전에 이제 전반기부터 이제 할 때는 좀 일단 협의체이기도 합니다. 이 의원이라는 직이 협의체인데 의회가 협의체에 의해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저희들이 또 산업이나 자치 중요한 어떤 상임위의 어떤 자리를 기존의 룰대로 선배 의원님들이 하는 그 룰대로 가지 말고 이제 시대가 변했으니까 서로 협의해서 산업이나 자치에 중요한 상임위를 하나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민주당 의원님들을 찾아가서 일일이 찾아가서 협의를 해서 그거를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그렇게 합의를 이뤄냈기 때문에 어떤 쉽게 해서 좋은 상임위는 저희들이 이제 소수당이지만은 그래도 민주당에서 양보를 해주셔갖고 구성 자체가 그랬는데 후반기에서도 전반기 한 사람들이 후반기 하지 말아야 되는데 또 한다고 어떤 말썽의 요지의 발단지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원래는 당에서는 관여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그걸 이제 쉽게 해서 찍어 누른 거죠. 누구 누구 시켜라 이런 식으로. 근데 그게 이제 투표 당일날 알았습니다. 그 공문이 있는지를. 저희들한테도 한 번 얘기를 안 했고, 제가 그때 당시에 원내 대표를 이 의회 구성 내에서 자유한국당이죠. 그때가 자유한국당 내에 우리가 지금 원내 대표를 맡고 있었는데 저희한테는 한마디 상의가 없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은 뒤에서 조정을 한다는 얘기가 자꾸 그렇게 나오는 겁니다. 원칙이 있으면 원칙대로 가야 되는 게 지금 현실인데 그걸 무시하고 누굴 밀어라, 누굴 밀어라. 이거는 일반인의 상식에, 여기 계신 분들의 상식도 아마 안 맞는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
<clears throat> 오늘 두 후보님께서 이 상의를 안전복을 맞춰 입고 오셨는데요. 어떤 뭐 정치적 메시지가 있는 건가요? 아니면 별다른 뭐 의도가 있어 보이는데.
예. 예, 이거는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좀 가슴 아파하는 우리 제천시에서 2017년도 12월에 저희들이 큰 대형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의 이 옷의 의미는 다른 건 없고, 안전을 또 책임져야 되고, 또 저희들이 시민의 대변자로서 또 시민의 어떤 현장에 또 아픈 구석을 만져줘야 되는 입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느 정치의 눈치도 보지 않고 이제 앞으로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안전을 책임진다는 그런 의미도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옷을 이제 현장에서 직접 댕기면서 상당히 의관을 또 갖출 땐 갖춰야 되겠지만 현장 위주로 우리가 일을 해야지 앞으로 제천 시민이 행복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이 옷을 입게 됐습니다. 예.
아, 예, 알겠습니다.
네.
혹시 시 무소속으로 이제 나오셔가지고 출마하셔서 당선이 되시면 어떤 뭐 다른 당으로 뭐 입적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그대로 무소속으로 남으실 건지 거기에 대해서.
네. 그거는 지금 당에 대한 또 소속감을 갖겠다. 그거는 이제 저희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지금 결정한 부분 아니고, 이제 지방선거에 있어서 이제 시민의 그 정당함을 저희들이 판명이 됐을 때 그때는 추후에 저희들이 한번 당을 다시 복귀를 하느냐 아니면은 계속 무소속으로 가느냐, 그거는 아마 차후에 생각해서 무엇이 시민들 위해서 최선의 길인지는 제가 그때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하물며 저 적과 밥도 먹을 수 있고 차도 마실 수 있는 게 정치인데요. 권석창 전 국회의원하고 가까우신 분들에게 밥도 같이 먹지 말라라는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솔직히 말씀해 주시죠.
예, 참 힘들었던 부분이죠. 그런 마음속의 그 아픔은 근래에 이번 지방선거 이제 6월 1일 지방선거에 아마 저희들이 단양 그 김강표 군수 개소식에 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를 갔다 왔다는 이유로 아마 당 내에서는 아마 많은 이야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자리는 단양 전 군수님하고 또 권석창 의원님, 박창식 의원님, 송광호 의원님 다 참석을 했고, 지역의 선후배로서 사실 제가 좋든 싫든 우리 당을 위해서 참 이 힘든 시절이 지난 4년 동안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서로 힘을 보다주고 같이 이래 응원해주는 자리를 갔다고 해서 내 편이 아니라 심지어 입에 담지 못할 욕까지 들었을 때는 참 가슴이 아픕니다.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을 위해서는 하나의 중심이 되고 같이 뭉쳐도 시원찮을 판에 지금 이 편가르기를 당내에서 한다는 것은 조금 제가 뭐 민주당 의원도 아니고 당당한 국민의힘 당원으로서 그거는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 저 엄태영 국회의원 사무국장으로 계신 분도 권석창 의원 사무실에서 사무국장을 하다가 엄태영 국회의원 사무국장으로 갔어요. 근데 그런 분들의 개념과 시의원 개념이 똑같다고 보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그건 뭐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릴 부분은 못 되고요. 어떠한 기준과 잣대는 서민이 되든 대통령이 되든 그 잣대는 같아야 된다고 봅니다. 예. 이상 질의 없으면 마쳐도 되겠습니까? 예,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불공평한 경선 결과를 규탄하며 일 잘하는 무소속 유일상을 지지합니다. 지지합니다. 고맙습니다. 유일상 의원 지지합니다.